안녕하세요, 션킴입니다. 아휴, 추워서. 전라도 광주광역시에서 오셨어요. 또 한 분이 장착하시고 너무 좋아서 무슨 타이어 그쪽에 회사에 다니시는 분들인가 봐요. 똑같이 카니발입니다. 카니발이 3대, 팰리세이드 한 대 이렇게 오셔가지고 한 분이 장착하셔서 연비 효과와 글라이딩, 또 kickdown 현상, 굼뜬 현상 이런 게 다 잡혔다고 너무 좋아하셔서 나머지 분들도 오셨습니다. 물론 45일 환불 보증제를 보시고 너무 좋아하셔서 오신 거죠. 제가 또 여기서 기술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두 분 두 분 타고 오셨어요. 또 관심이 있으니까 그 회사 뭐 직원들이 뭐 수천 명 되시나 봐요. 그래서 한 대 장착 끝나고 다 태우고 시운전하고, 또 한 대 장착 끝나고 다 태우고 시운전하고, 그리고 전라도 광주 광역시까지 내려가셔야 되니까 거기 내려가셔서 이제 출발 전에 트립 게이지 사진 한번 찍고 도착하셔서 또 트립 게이지 사진 찍어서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그것도 내가 좀 이따 부탁을 드릴 거고요. 그 장착 끝나고 해보겠습니다. 장착이 끝났습니다. 장착 끝났고요. 남바도 공개, 얼굴도 공개 관계 없답니다. 예, 여기 시원시원하시네요. 여기 이제 네 분 다 타셔서 <laughs> 같이 가신답니다. 궁금하신가 봐요. 이제 다른 차가 장착하고 있으니까 이것도 그러나 저것도 그러나 궁금하신가 봐요. 그래서 요거는 제가 확인 한번 해드릴게요.
먼저 한번 해보십시오.
여기 연식이 14년식 74,857km 키로수.
14년식이요.
운전하시죠. 차에서 5분이 타신 거예요. 5분. 몸무게는 제가 봤을 땐 80kg는 다 넘으시고 5분.
네.
얼굴 공개는 되는데 몸무게 공개는 안 되는데.
네. 5분이니까 여기에서 5분 타고 장착 끝나고 출발하겠습니다. 벨트 다 매시고요. 이 연비가 몇 킬로 나왔어요? 올라오실 때
올라올 때 10이 안 떴어.
10이 안 됐어요.
9.8, 9.8.
9.8.
운 좋으면 10 살짝 나오고.
그러면 이제 내려가실 때 세팅하시고 그거 사진 찍어서 보내주세요.
예.
네. 그래서 우측으로 직진. 그리고 지금 뒤에는 굉장히 이제
네.
자, 변속 충격도 봐주시고요.
예.
카메라 조심하시고. 악셀 놓으세요. 저기 빨간불인데 뭐하러 밟아요. 글라이딩 잘 됩니다. 거기까지.
이게 전에는 gliding 자체가 아예 안 돼서 지금, 예.
아직 안 됐어요? 네, 지금 잘 되죠?
예.
네.
잠깐만 좀 더 밟아보고요.
네, 밟아보세요. 시원하게. 근데 어디 회사 다니시는 거예요?
바꾸 만듭니다. 바꾸.
바꾸 타이어.
예,
예.
금호 타이어입니다.
예.
금호 타이어.
예.
네.
네네네.
야, 금호 타이어. 거기 직원이 몇 분이나 되세요?
한
저희,
앉아.
4,500명 정도? 예.
4,500명.
예.
지금 아까 제가 유튜브로 공개할 건데 그 팰리세이드 제가 찍었잖아요.
예,
그게 먼저 나갈 건데 팰리세이드 아까 전화 오셨다면서요.
예, 예, 예.
내려가시면서 연비 몇 킬로 찍었다 그랬어요?
18.6km까지.
18.6km.
예,
올로 오실 때 13.3 찍으셨다 그랬어요.
예. 그
네.
네.
차가 또 사륜구동인데, 아, 대단히 많이 나온 거라고 보거든요.
네. 네, 그렇죠. 저 끝에서 우회전 할 거예요. 그리고 선생님 이게 내리막에 내려갈 때 속력이 붙었나요?
약 300m 앞
죽었나요?
좀 가다가 이게 속도가 좀 지나면 한 3초 정도 지나면 속도가 딱 떨어져요,
30km 신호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아, 떨어지죠.
이게. 예, 예,
네, 여기서 우회전 하실게요. 이 차가 그럼 연비가 유난히 안 나오는 차네요.
안 나왔어요.
예.
네, 10km 정도 찍는다고.
네, 10km 정도.
운전을 때려 밟는 성격이신가요? 아니면
부드럽게 하는데, 한번 악셀레터 느낌을 느껴보려고 한번 밟아본 거예요.
네. 아, 한번 해보는 거예요?
예.
네, 갑자기 밟으시길래.
아까 안 그랬죠?
아까 그랬어, 전혀.
뒤에서 누가 땡겼어.
차가,
뒤에서 잡아당기고 있었어.
이 차 연비가 너무 안 나온다, 이거 지금.
힘이야.
네.
아니, 갖고 내가 그랬잖아. 똥차라고. 그 차도 노약자석에 내가 대라 했잖아. 주차장도. <laughs>
악셀레터를 살짝 밟는데 쭉 나가는 느낌이랄까, 이게.
네. 네. 조금 덜 밟아도 그 속도가 나온다.
예, 예.
네, 그런 뜻이죠?
전에는 좀 깊이 밟아야 이제 쭉 나가고 그랬거든요.
네네.
또 어떤 분 CC 좀 한 3000cc 모으는 그 느낌, 승용차 그런 느낌 딱 들어오는데요.
네, 네.
몰라.
네. 여기서 나가셔서 오른쪽으로 붙여서 악셀 뛸게요.
예.
조금만 더 밟아주세요. 됐습니다.
돼요.
네, 뛰고 여기로 붙여서 갈게요. 자, 속력 떨어지나 보세요.
에코 스마트 도시 화성시입니다.
악셀 뛴 거죠?
안 떨어져. 계속 올라가는 속도가요.
계속 올라가죠?
예.
오케이. 자, 이제 내리막은 네, 브레이크 밟으셨죠, 지금?
좀 브레이크를 잘 밟았어요. 예. 앞차 타네, 지금.
약 300m 앞 50km 신호위반 과속 단속
네. 자, 여기서 이제 우회전 하실 거예요.
예.
구간입니다.
여기서.
여기서 우회전이요?
네. 여기가 이제 오르막 20에서 25% 구간이에요.
예.
이제 오르막 구간인데 이제 사람 많이 태우고 그러면은 기아가 저단으로 떨어지고 kickdown 현상이 자주 일어나잖아요.
예.
출력 부족으로 인해서 주행 출력이 상승됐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냥 평소대로 쭉 밟으세요. 평소대로.
뒤에서 밀어주네.
자,
와, 쭉 나가는데요, 차?
예. 요쯤에서 뛸게요. 악셀. 뛴 거죠?
와, 뛰고 있어요, 지금.
네.
속도 원래 떨어져야 정상인데?
네. 자, 계속 가시고.
쭉.
오르막에서 원래 속도 떨어지거든요, 이게.
뒤에서 뭐 어떤 느낌 받으셨나요?
뒤에서 미는 것 같은데,
미는 것 같아요?
<laughs>
느낌이 엄청 달라버린데, 이게.
네. 자, 고속도로 탈게요. 왼쪽으로 해서 밟아보세요.
사람들은 많이 탔는데도 이게 부드럽게 나가네요. 예.
네.
솔직히 사람들 많이 타면 잘 안 나가거든요, 차. 무게 때문에.
네, 맞죠. 네. 그래서 이제 그거 <laughs> 느껴보시라고 다 타시라는 거예요.
100m 화성에 있는 수원시입니다.
안 떨어져요.
악셀 뛰었죠?
예.
네.
계속 차고 가.
유지가 돼?
예,
속도?
이제 모자라는 것만 좀 보태주고, 네.
유지가 돼요.
어디 운전자 바꿀 데 없어요?
운전자 바꿀 때 있습니다.
있어요?
한번 바꿔보게요.
네.
아까
1대 차주가 한번 몰아볼게요. 여기는 2대 차주고.
아, 그렇습니까? 아, 선생님이 영어 차주분이었어요?
예. 1대 차주.
예, 일대
오케이.
네, 1대.
차주.
여기가 2대 차주.
아, 오케이.
한번 몰아봐. 그러면 우측에.
그럼 잘 됐네. 쭉 가셔서 안산 나오면 빠질게요.
태우겠어. 예. 10km 넘어가보네. 고속도로에도 10km 안 나왔는데.
고속도로에서 10km 안 나왔다 그랬어요, 아까. 그죠?
예.
9.98?
예.
네, 제가 장담합니다. 13km 오늘 넘게 찍습니다. 장담합니다. 내려가실 때 기름 만땅 채우고 체크하세요.
예.
네.
차들이 또 없으면 좋겠네. 쫙 한번 밟아보고 싶네요.
그죠?
예.
이따가 내려가실 때 한번 해보세요. 네. 근데 선생님들도 알다시피 차는 뭐 100km 이상 때려 밟으면 연비는 효과가 없는 거예요.
예.
하지만 그래도 예전 연비보다는 훨씬 더 좋습니다. 네.
저는 연비 운전을 많이 하거든요.
아, 그래요?
그 80에서 100km로 유지하는데 전에 연비가 너무 안 나오더라고요, 차가.
잘 됐네. 네.
그래갖고
네.
오, 11.
많이 뜨는데 이거 생각으로. 와, 많이 뜨는데 이게 이렇게 나올 수가 없는데, 와, 잘 나오네 이거 연비.
사람 이 정도 타고.
계속 연비가 올라와요 이게.
네.
시내 주행이 이렇게 나올 수가 없거든요, 보면은 이게.
여기서 빠지실게요.
예. 와, 잘 나오네. 악셀레터가 되게 부드러워요. 밟는데 나가는 게. 와, 끝내주는데 이거.
감사합니다.
예.
여기서 빠지시고요.
뒤에, 뒤에, 뒤에.
예. 속이 계속 올라오고, 이게 환장하겠네. 계속 올라오고 막.
11.4 계속 올라가요?
예.
11.4.
왜 계속 올라와 이게.
네, 여기서 우측으로 빠지셔서 이런 데서는 뭐 악셀 놓고 쭉 글라이딩으로 연비 운전 하시려면 이런 데서 이제 글라이딩으로, 그리고 나왔다가 또 모자란 것도 보태주고 그런 운전하죠.
아, 예. 예, 쭉 나가네. 잘 안 떨어지네 이게 속도가.
그죠?
예.
네. 여기서 요 근방에서 여기서 요 스톱 스톱 안전지대에서 합류하세요.
아니, 오르막인데 연비가 올라가네.
자, 운전자가 바뀌었습니다.
네, 제가 이 차 1대 차주입니다.
1대 차주. 그럼 타시다가 중고차로 판 거예요?
달라해서 줬어요.
아, 달라해서 줬어요? 근데 아, 그러셨구나.
예, 제가 마음이 약해서 조금 속도 내겠습니다.
네.
내려올 때 운전했던 느낌이랑 좀 많이 틀려요. 좀 부드럽게 좀 밀고 나간다 해야 될까?
네. 네.
차가 또 이렇게 힘이 딸려서 덜덜덜 하는 느낌도 없고,
네.
아, 연비 계속 올라가네, 이게.
그리고 이제 진동 같은 것도 꼭 봐주세요.
아, 진동도 지금 카니발의 문제점은 공명음이 굉장히 심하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제가 또 카니발 동호회 지역장까지 해봐서 이런 부분을 제가 잘 알고 있거든요.
아, 그래요? 아, 네.
근데 제가 지금 느낌이 겨울철에는 원래 공명음이 많이 올라오는데 지금 정지 상태에서도 떨림이나 이런 게 좀 적어진 것 같은 느낌이.
네. 네. 더 좋아질 겁니다.
어우, 진짜 빨리 광주 내려가면서 고속도로에서 한번 밟아보고 싶네요.
네, 네.
어느 정도의 테스트가 나오는가.
네. 연비로 밟아보실 거죠?
아니요.
그럼요.
잘 나간가.
잘 나간가?
예.
아, 그래도 연비도 생각하셔서 해야죠.
연비도 생각하고.
제 차가 아니잖아요.
아, 이거 차주분이 운전하세요. 아, 아니, 연비도 잘 찍으셔야죠.
차주분이 운전할 거지. 반대편 카니발 타고 갈 거야.
저는 빨리 가는 게 좋아요.
네.
차 두 대 내려가니까 찍어서 올려드릴게요, 저희가.
빨리 가려면 비행기 타야지.
네.
저희가 내려가는 길이 구간 단속이 많아서 구간 단속 세팅해서 크루즈 주행으로 많이 갈 거예요.
네. 네, 네. 네.
가면서 저희가 정확히 효과를 느껴보려고 지금.
네. 네. 근데 사실 크루즈 운행보다 그냥 운전하는 게 연비는 굉장히 많이 상승은 돼요. 왜냐면 내리막길에서 우리는 악셀 떼어도 되는데, 그러잖아요.
크루즈보다요? 아,
이게 대형차로 따지면은 프리 기능이죠. 프리 기능을 적용을 하는 건데, 저쪽에서 왼쪽으로 해서 지하차도로 내려갈게요.
오. 자,
악셀레이터 느낌이 되게 좋아.
차가 느낌이 이게 아침에 광주에서 올라올 때는 느낌이 무거웠는데, 진동도 심하고 무거웠는데 지금 내가 운전해 본 결과 부드러워.
어. 진동도 그리고.
저쪽으로 차선 타십시오. 선생님, 여기서는 지하차도예요.
네.
내려갈 때는 그냥 내려가시고요. 올라갈 때는 악셀을 뛸게요. 얼마큼?
내려갈 때는 그냥 내려가고요.
예, 내려갈 때는 밟고 내려가고 올라갈 때는 얼마나 밀고 가는지 한번 악셀 한번 띄워볼게요. 저희는 저항을 싹 없앤 거니까 그만큼 밀고 갈 겁니다.
예.
네. 시간이 갈수록 굉장히 더 부드러워질 거예요. 자, 여기서 뛰세요. 뛰었죠?
90km에서 계속 유지.
네.
80.
키로수를 보지 말고 앞을 보시면 돼요.
예.
얼마나 밀고 갔는지. 그죠?
원래 노르마 오르막이 금방 떨어져 버리거든, 이게.
네.
아, 평균이 떨려.
아니, 느낌이 올라올 때랑 완전히 틀려.
네, 맨 오른 차선으로 탈게요. 이 차는 또 기대가 되는 게 연비가 고속도로 주행 10km도 못 찍었던 차량이라 제가 기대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11.6까지 상승.
11점. 떨림이 없네, 떨림이.
네, 주행에는 더
자,
떨림이 없어.
부드러워요.
떨림이,
아까 진동 심했잖아, 올라올 때. 차
네.
떨림이 안 느껴져.
이상하다고 했잖아, 이게.
의료는 좀 그 나중에 그거
어, 응. 으르렁 그런 게 자체가 없어.
네. 저희가 이제 으르렁 우리가 이제 션킴모터스고 마크가 거기에 독수리 마크가 하나 있어요.
좀 더 쉽게.
그게 이제 힘 쓰면서 조용히 간다 이제 그 뜻이거든요. 지금 이제 12km 찍었습니다. 시내 주행 연비.
12km.
네.
아니, 와.
지금 현재 12km.
예, 평균적으로 시내 주행이 우리가 잘 타도 8 정도밖에 안 나왔거든요.
네.
8, 9.
네.
굉장히 지금 잘 나온 것 같아요.
네.
12까지 뜬다는 거야.
12는 처음 보시죠?
예, 시내에서 12 나온다는 게 지금, 와, 대단하구만.
예.
와, 환자, 그러니까 끝내줘, 끝내줘.
짱이지 짱. 얘가 내가
이따가 고속도로 가셔서 잘 찍으세요.
와, 진짜. 12km 넘어가건데, 사람은. 와.
고속도로에서 14가, 이게 원래 14거든요.
무진노를 탔어 역전에.
네.
연비가 14 정도 나와야지 정상인 차인데 그 이상 나오면 진짜 진짜 아니 좋은 것 같아요.
네. 왜냐면 제일 관심이 있는 게 모든 게 연비니까.
예.
이,
네, 돈에 관련된 거니까.
예민.
좌회전이요?
네, 좌회전 맞습니다. 차 아직 뭐 10년 이상은 더 타겠구만요.
저는
키로수도 적고.
제가 4만에 줬어요.
아, 4만에.
예.
근데 얼마요? 지금 7만.
지금 7만 4천.
지금 7만 4천이.
예.
몇 년 전에 주신 거예요?
한 2년 정도 됐죠.
지금 한 2년?
2년.
2년 정도 됐죠. 예, 2년 정도.
그럼 많이 타신 건 아니네요.
그렇죠.
네.
제가 평균 회사 직원들이 10,000km 정도 1년에, 예, 출퇴근용이나 잠깐 어디 가족들이랑 근무를 하다 보니까 그 정도로 사용을 하거든요.
네. 네네. 네. 지금 선생님들이 이렇게 패거리씨들이죠?
예.
배거리는 좀 걸고
우리
아,
<laughs> 패밀리라 해야지 나는.
패거리들 막
패거리지 뭐 맨날 이렇게 약주하시는 것 같은데 만나서 그죠?
아. <laughs>
자주
아유, 어렸을 때 그러잖아요. 패거리라고. <laughs> 동패 막 이러잖아요. 예.
나이를 먹으면 패거리가 아니고 벗입니다.
아, 죄송합니다.
네.
역시 좋은 사람은 틀리네.
야,
<laughs>
그래도 주임 반장님인데,
그래서 이제 그래 지금 반장님, 예,
아이고, 반장님이시구나.
예, 대표로 왔습니다. 인솔 하에.
네, 아이고, 네. 그럼 금호 타이어에서 근무하시면은 저기 타이어는 좀 싸게 교환하시겠네요.
저희요, 복지 차원에서, 예, 2년에 4개, 예, 90%.
예. 그렇죠. 복지 차원에서. 오, 야, 엄청나구나. 회사가 좋네요. 그러면 이제 반장님이면은 그 밑에 부하 직원은 몇 명이나 되나요?
반원이죠, 반원.
반원이 몇 분인가요?
네. 저희가 한 반에 31명
어우, 말 그대로 반이네요. 그죠?
반이에요.
학교 다닐 때 반.
예.
예.
선생님,
같은 반원.
저는 반원을
예, 반원.
네.
가족보다 더 많이 보는 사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죠. 맞아요.
예.
예.
8시간 동안 같이 어울려서 근무를 하기 때문에.
그렇죠. 가족보다 더 많이 보죠, 사실.
네.
가족이야 뭐 퇴근하고 밥 먹고
회사에서만 보다니.
네.
자는 시간이 있으니까.
자, 2시에, 새벽 2시에 자가지고 새벽 6시에 체포당해서 왔어요.
네. 네. 아, 같이 가자.
<laughs> 예, 저희 집 앞으로 오셔가지고 잠깐만 내려오라 해가지고 저를 태우고 지금 그 먼 광주에서 수원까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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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길이 좋아서 멀진 않습니다. 저는 너무 자주 내려가서.
예, 벗길이는 의리잖아요.
네.
의리.
그렇죠.
내가 아무리 피곤해도 의리.
나는 뭐요?
어?
나는.
너는 수원 왕갈비 먹으러 왔고 <laughs> 연차 쓰고.
<laughs> 그 한 분이 장착을 하시고 굉장히 마음에 들어 하셔가지고 같은 반원에 소개를 시켜서 4대를 장착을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한 대 한 대 촬영 중이고요. 제가 얼굴 공개해도 괜찮냐고 이제 말씀드리니까 상관없다. 우리는 예, 몸무게.
몸무게만 공개하지 마십시오.
<laughs> 예, 그래서 저는 여러 사람 뭐 10명 20분 오셔도 저는 검증할 자신 있고요. 누구 앞에서 뭐 제가 촬영 오히려 제시를 하셨어요. 여기 선생님들이 네가 그렇게 자신 있으면, 예를 들어서 당신이 그렇게 자신 있으면 유튜브 찍자. 이 채널 안에서 좋아야 될 거 아니냐 이렇게 한 거고요. 지금 이제 내려가시면서 이제 수원 왕갈비 하나 드시고 내려가시면서 연비 측정하셔서 도착하셔서 찍어서 같이 채널에 올려드릴 겁니다. 그리고 요 다음 차도 똑같이, 다음 차 차주분 누구시죠? 아, 선생님 차주분이세요? 요 차는 유난히 연비가 안 나왔던 차고요. 저 차도 뭐 굼뜨고 뭐 그런 불만은 똑같아요. 여기 선생님들은 연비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에요. 그래서 연비 좀 많이 올려줬으면 결국은 다 만족했으면 하는 그런 바람으로 오신 거겠죠. 자, 요거 내려서 바로 다음 차량 이제 출발하겠습니다. 제가 내려서 요 안으로 좀 집어넣으십시오. 네. 뭐 저희가 위반하고 그런 건 없으니까 남반은 공개하겠습니다.
같이 다 타볼까요, 끝처럼?
네, 다 같이 타시죠 또.
지금 놔둘게.
제가 볼 땐 80km는 다 넘으시는 것 같은데 제가 82km인데, 네, 그 전라도 광주광역시에서 오신 그 카니발 그 블랙베리 색상 있죠. 카니발 그 이제 위에 루프탑 있던 차량도 있었고, 거기 이제 문자가 이렇게 왔어요. 도착하셨다고. 이렇게 문자가 왔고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그 카니발 까만 차량은 물론 이제 사진은 올려놓겠지만 그래도 이렇게 찍었답니다. 지금 이제 도착하셨대요.
11.2km 타시던 차량이에요. 오실 때 11.2km 찍으셨고요. 그리고 가실 때 14.3km 찍었다. 이렇게 왔고요. 카니발 블랙베리 색상은 영상에 나와 있었지만 10km 찍었었대요. 올라오실 때. 그런데 이제 장착하시고 도착할 때 이렇게 15.7km 찍으셨습니다. 이렇게 이제 한 분이 장착하시고 이제 합계 이제 네 분이 오셔가지고 하신 거예요. 으르렁 터보는 정말로 여러분들의 연료비를 아껴드립니다. 그리고 잠깐 지속됐다가 만다고요? 계속 타보십시오. 그래서 45일 쭉 드리는 겁니다. 으르렁 터보는 기술입니다. 션킴이었습니다.